요즘 에이아이 시대, 사실 우리 삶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거대한 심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센터인데요. 오늘 그 거대하고 중요한 세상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에서 하는 거의 모든 일들 있잖아요. 사실 그게 다 거대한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 바로 이 데이터 센터 안에서 말이죠. 아니, 왜 이렇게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걸까요? 그 비밀이 바로 데이터 중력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서비스랑 데이터가 마치 자석처럼 착 하고 달라붙는다는 거래요. 이 거대한 힘이 우리의 디지털 세상을 몇몇 강력한 중심으로 계속해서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이 거대한 힘이 만들어내는 시장 규모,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요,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시장이 무려 팔백육십칠조 원에 달할 거라고 해요. 와, 정말 엄청난 규모죠? 자, 그럼 이 디지털 공장이라고 불리는 곳, 그 안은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요? 지금부터 그 내부를 한번 쓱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심장부에는요, 수천, 아니 수만 대의 서버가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 모든 계산과 처리를 담당하는 말 그대로 데이터 센터의 두뇌인 셈이죠. 근데 이 똑똑한 두뇌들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돌리려면 절대 끊기지 않는 전원 공급이 필수적이겠죠. 바로 여기서 이 무정전 전원 장치 유피에스가 엄청난 활약을 합니다. 만약 정전이 되더라도 비상발전기가 켜질 때까지의 그 아주 짧은 공백을 완벽하게 메워주는 거예요. 서버 하나에 전기를 보내는 과정이 생각보다 훨씬 정교합니다. 보세요. 외부에서 전기가 쫙 들어오면 먼저 이걸 안전하게 나누고 필요한 전압으로 딱 맞춘 다음에 혹시 모를 정전에 대비해서 유피에스를 거치고 마지막으로 각 장비에 맞게 전력을 분배해서 마침내 서버에 도착하는 거죠. 이 모든 단계가 정말 일 초의 멈춤도 허용하지 않도록 설계된 겁니다. 이처럼 데이터를 향한 엄청난 수요가 몰리다 보니까요. 이걸 디지털 부동산이라고 부르면서 현대판 골드러시가 시작됐습니다. 이 성장세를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불과 육 년 만에 시장 규모가 거의 삼백오십조 원이나 불어나는 거예요. 이건 뭐 전 세계 돈이 다 이쪽으로 몰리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예전에는 아이티 기업들이 주로 지었다면 이젠 좀 달라요. 특히 팬데믹 이후로는 자산 운용사 같은 금융 투자자들이나 아예 데이터 센터만 전문으로 운용하는 회사들이 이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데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죠. 바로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인프라 문제 중 하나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국제에너지 기구의 예측을 보면 좀 충격적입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무려 구백사십오 테라와트 시의 전기를 말 그대로 먹어치울 거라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프랑스나 영국 같은 나라 하나가 일 년 내내 쓰는 전기보다도 많은 양이에요. 이렇게 전기를 엄청나게 쓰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지역사회랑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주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전자파나 소음, 열섬 현상 같은 게 걱정되죠. 그런데 또 최근 정부 조사 결과를 보면 전자파 수준은 우리가 집에서 쓰는 일반 가전제품 수준에 불과하다고 하거든요. 이 간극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특히 데이터 센터가 잔뜩 몰려있는 수도권은 지금 전력망에 그야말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기를 쓰는 속도가 만드는 속도를 앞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비상시에 대비해서 남겨두어야 할 예비 전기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죠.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업계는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진화하고 있을까요? 미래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더 똑똑하게, 더 친환경적으로, 그리고 더 가까이.
우선 건물 자체부터가 달라지고 있어요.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기존 센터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서버 선반 하나가 쓰는 전력량이 기존의 오 배, 많게는 십 배에 달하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엄청난 열을 예전처럼 선풍기 같은 공기로는 도저히 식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엔 물 같은 액체로 직접 식히는 액체 냉각 방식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위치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아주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려고 도시 외곽에 짓는 거대한 hyperscale 센터가 있고요. 반대로 자율주행차처럼 아주 찰나의 지연도 허용되면 안 되는 서비스를 위해서 우리 주변, 도심 곳곳에 작고 빠른 엣지 데이터 센터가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친환경적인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한 일종의 에너지 성적표 같은 것도 있어요. 바로 피유이, 전력 사용 효율성이라는 지표인데요. 쉽게 말해서 전체 전기 사용량 중에서 얼마나 많은 전기가 진짜 서버를 돌리는 데 쓰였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점수가 일 점에 가까울수록 에너지 낭비가 거의 없는 만점짜리 데이터 센터라는 뜻이죠. 결국 이 모든 혁신은 하나의 큰 질문으로 향합니다. 데이터의 중력이 점점 더 강해지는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강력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겁니다.